대표님들과 컨설팅하면서 깨달은 확실한 한 가지는 대표님들의 최우선 가치는 자금 조달이라는 것입니다. 매출이 잘 나오는 기업이든 적게 나오는 기업이든 필요한 때에 자금 조달이 바로 되지 않아 고생하고 있는 기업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 기업 대표님들에게 단비 같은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칠월에 기사화됐었던 중진공 이 차 추경 소식입니다. 총 이천억 원의 규모로 지원하겠다는 기사가 나온 만큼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셔야 하는데요. 이미 칠월달 신청은 마감됐었고 팔월달 자금을 신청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반기 자금이 필요한 대표님들이 제일 궁금한 건 우리 기업도 추경 대상에 부합되는지, 얼마를 받을 수 있는 건지 이것을 바로 알고 싶을 겁니다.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신 대표님들을 위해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하반기 중진공 추경 자금을 통해 자금 조달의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팀장님, 저희도 중진공 신청 가능한가요? 가능성이 있을까요? 최근에 추경 소식을 듣고 대표님들께서 이 질문 정말 많이 하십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줄여서 중진공에서 발표한 이천억 원의 규모의 추경 자금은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정해져 있습니다. 서울 도봉구에서 아이티업을 운영하고 있는 청년 대표님께서도 저한테 똑같이 물어보셨습니다. 아, 추경 기사 봤는데 팀장님 저희도 가능할까요? 라고요. 해당 업체 업력은 사 년, 매출은 사억이 안 되고 직원은 세 명 정도 있는 곳입니다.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신청 조건에 부합돼서 칠월에 바로 신청을 하셨습니다. 중진공에서 이천억 원의 규모로 지원하겠다는 추경 자금은 혁신창업 사업화 자금입니다. 업력 칠 년이 지나지 않은 창업기업이 주요 대상이며 기술 사업성을 갖춘 스타트업을 지원하기 위해 편성된 자금입니다. 더불어 만약 인공지능, 반도체, 바이오, 모빌리티 등 신산업 분야에 포함된 업종일 경우에는 업력이 십 년 이내 기업까지 포함되니까 업력이 칠 년이 넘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시고 꼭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얼마를 지원받을 수 있는지, 금리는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대표님들께 지원 대상에 대해 말씀드리면 그 다음으로 질문 주시는 내용이 거의 똑같은데요. 기존과 달리 얼마나 확대되는 건데요? 차이가 많이 나나요? 라고 꼭 물어봐 주십니다. 기본적으로 운전자금은 연간 최대 오억 원, 시설자금은 연간 최대 육십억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기준금리가 지금 삼 분기 기준으로 삼 점 이일 퍼센트이나 요건에 따라 최대 이 점 오 퍼센트까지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업력이 칠 년 이하의 중소기업이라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결국 중진공에서는 이번 추경 자금을 통해 국가 전략 산업 분야에 집중 지원을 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업종은 이 분야가 아닌데요. 어차피 또 따질 거 다 따지고 줄 거고 이미 칠월 신청 기간도 끝났는데 소용없는 거 아닌가요?
당장 자금도 급한데 시중은행을 이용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근데 대표님, 중진공 추경자금은 한 번으로 끝나는 공고가 아니에요. 매월 첫째 주 지역별로 이 일간 접수가 가능하며 선착순이 아닌 정량적, 정성적 평가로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월에 신청을 못하셨어도 팔월에는 신청이 가능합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제대로 준비하시면 심사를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당장 자금이 필요하다면 시중은행에서라도 받으셔야겠죠. 다만 시중은행은 속도도 빠르지만 담보 조건이 있거나 금리가 높고 상환 압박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시중은행에서도 자금 조달하는 것마저도 쉽지가 않죠. 만약에 대표님께서 삼억 원의 자금이 필요해서 대출을 받는다고 가정해 볼게요. 중진공 일반 정책자금으로는 이 점 구일 퍼센트를 적용해서 연이자 팔백칠십삼만 원, 삼 년 총이자 이천육백십구만 원을 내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시중은행을 이용한다고 하시면 평균 금리를 이제 오 점 오 퍼센트로 적용했을 때 연이자가 천육백오십만 원, 삼 년 총이자가 사천구백오십만 원의 지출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시중은행이랑 정책자금을 이용했을 때 차이를 놓고 본다면 삼 년간 총 이자 비용만 약 이천삼백삼십일만 원을 손해보는 겁니다. 중진공 추경자금, 생각보다 문이 닫혀있지 않습니다. 우리 기업은 안 될 것 같아 포기하시는 대표님들이 의외로 많은데요. 실제 심사는 사업 아이템의 이 실현 가능성과 자금 사용 목적을 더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이 점을 보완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리 기업은 신사업이 아니라서 또 희망 고문이 될까봐 걱정하시는 대표님들도 계시죠. 대표님, 신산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오는 자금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성, 시장성, 그리고 자금 활용 계획을 구체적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많은 대표님들께서 이 자금 활용 계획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곤 하는데요. 정말 제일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이 자금 활용 계획입니다. 예를 들어 일억 원의 자금을 받았을 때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일억 원을 어떤 용도로 어디에 활용할 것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얼만큼의 매출로 전환할 것인지, 그리고 매출 증대에 따른 순이익 증가를 통해 어느 정도의 기간을 두고 자금을 상환할지, 돈을 빌려주는 기관 입장에서는 이것만큼 중요한 내용이 없습니다. 이미 여기에서 감을 잡으시고 아, 이렇게 작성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만약에 영상을 보고도 우리 업체에 맞는 기술성, 시장성, 자금 사용 목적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시는 대표님들이라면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서 팔월 자금 신청하시면 전략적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혼자 작성 시 막막했던 부분들이 상담을 통해 어떻게 작성하면 되는지, 어떻게 말을 해야 더 유리한지 감을 잡아보실 수 있고, 결국엔 시간을 두 배, 세 배 아끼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컨설팅을 통해 하루라도 빨리 자금 계획을 작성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